안녕하세요. 타로 보는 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에게 맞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카드를 골라볼까 하는데요. 이 영상은 영상을 연속적으로 시청하시는 방식이 아니라 중간중간 카드를 선택하셔야 하는 경우가 총 세 번 있으니 카드를 선택하실 때 해석을 확인하신 후 다음 카드를 고르는 클립으로 이동해 주셔야 원활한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먼저 다음의 카드들 중 매니 다섯 개의 카드 중에서 첫 번째 카드를 골라주세요. 첫 번째 카드는 그동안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를 알아보는 카드입니다. 셋, 둘, 하나. 선택하신 카드의 해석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에 대한 해석입니다. 컵 팔 번 카드는 떠남과 변화를 의미하는 카드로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는 아마도 중간에 포기하거나 자주 이전의 습관이나 편안한 상태로 돌아갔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과거의 무의미한 패턴이나 과도한 감정적 집착을 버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자주 무언가를 놓치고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식이 조절이나 운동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겠네요. 당신은 무언가를 떠나야 할 시점에 다가오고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과거의 실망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더 나은 자신을 위한 변화에 집중해야 하겠네요. 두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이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에 대한 해석입니다. 펜타클 이 번 카드는 균형과 조화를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뽑았을 때 다이어트 실패의 이유는 아마도 삶의 여러 가지 요소들, 예를 들어 직장, 인간관계, 개인적인 감정들이 균형을 잃고 혼란스러웠기 때문일 수 있겠는데요. 너무 많은 일에 쫓기다 보면 건강을 위한 시간이나 에너지를 쏟을 여유가 없어지기 마련이죠. 또한 갑작스러운 변화나 과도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지속 가능하고 일상적인 방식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펜타클 이 번은 이제 균형을 되찾고 작은 변화부터 차근차근 시도할 때 성공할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네요. 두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에 대한 해석입니다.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는 정체와 고민의 상징입니다. 이 카드를 뽑았을 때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부족했거나 외부의 변화보다는 내면의 변화가 우선되어야 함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겠는데요. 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습관, 생활 방식을 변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처럼 너무 급하게 변화를 시도하거나 목표를 과도하게 설정하여 압박을 받으면서 실패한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내면의 불안을 해소하고 꾸준한 노력과 자기 반성을 통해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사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에 대한 해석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는 변화와 순환을 의미하는 카드로 다이어트에서 실패해왔던 이유는 아마도 상황이나 환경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겠는데요. 반복되는 패턴이나 익숙한 생활 방식을 고수하며 다이어트를 시작했지만 결국 지속할 수 없었던 이유는 외부 요인에 휘둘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변화할 필요성을 알려주네요. 단기적인 변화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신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식을 찾고 변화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명은 우리가 어떻게 다가가느냐에 따라 다르게 흐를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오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에 대한 해석입니다. 컵의 여왕 카드는 감정과 직관을 대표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뽑았을 때 다이어트를 실패해왔던 이유는 감정적인 불안정성에 있을 가능성이 크겠네요. 감정적으로 스트레스나 불안, 우울함을 느낄 때 많은 사람들이 과식을 하거나 다이어트 계획을 포기하게 됩니다. 컵의 여왕은 감정적으로 자신을 돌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 감정적인 기복을 관리하고 자신을 위로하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 지속적인 실패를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내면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카드의 선택입니다. 이번 카드는 이번 다이어트에서 나에게 효과적인 운동 방식은 무엇인지를 찾는 카드입니다. 영상에 표기된 가운데 라인의 다섯 개 카드 중에 본인의 느낌이 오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셋, 둘, 하나. 선택하신 카드의 해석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일 번 카드로 찾아보는 나에게 효과적인 운동 방식입니다. 완드 이 번 카드는 결단력과 계획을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나타내는 지금 나의 다이어트의 효과적인 운동이나 방식은 바로 구체적인 목표 설정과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확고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되겠는데요. 완드 이 번은 실천을 위한 결단과 준비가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맞는 운동 루틴을 세운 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겠네요. 예를 들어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한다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며 식단을 조절하는 등 체계적인 접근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이 번 카드로 찾아보는 나에게 효과적인 운동 방식입니다. 스워드 팔 번 카드는 제약과 제한을 벗어나는 과정에서의 변화와 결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다이어트의 효과적인 운동이나 방식을 나타낸다면 기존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강한 의지와 결단력을 요구하는 운동을 제시하네요. 즉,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평소에 자신을 제한하는 패턴을 깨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스워드 팔 번이 제시하는 방법은 격렬한 운동이나 도전적인 트레이닝을 통해 몸과 마음의 한계를 테스트하는 것, 예를 들어 HIIT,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나 복합 운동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다이어트의 성공은 강한 결단력과 함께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므로 매일매일 자신을 밀어붙이는 훈련과 함께 식습관도 적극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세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삼 번 카드로 찾아보는 나에게 효과적인 운동 방식입니다. 스워드 칠 번 카드는 불확실성과 혼란을 나타내는 카드로 다양한 선택과 갈림길을 보여줍니다. 이 카드가 다이어트의 효과적인 운동이나 방식을 나타낸다면 다양한 운동 방식을 시도하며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스워드 칠 번은 여러가지 선택지 사이에서의 고민과 전략을 의미하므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을 시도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효과적인 운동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요가, 웨이트 트레이닝, 유산소 운동, 스트레칭 등을 섞어가며 새로운 방식을 꾸준히 시도하고 자신의 몸의 반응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식단에서도 혼자만의 기준을 만들기보다는 다양한 건강식단을 시도하며 무엇이 나에게 잘 맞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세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사 번 카드로 찾아보는 나에게 효과적인 운동 방식입니다. 컵의 시종 카드는 감정의 흐름과 변화를 나타내는 카드로 다이어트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과 상태를 잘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 카드는 자기 자신과의 연결을 강화하고 감정적 안정과 균형을 이루는 것이 핵심인데요. 따라서 다이어트의 효과적인 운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을 가라앉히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운동이 중요합니다. 아마도 요가나 필라테스와 같은 운동이 좋겠는데요. 이 운동들은 몸의 유연성을 키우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제공해 줍니다. 또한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병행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감정을 다스리며 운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잘 정립하는 것이 다이어트 성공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오 번 카드로 찾아보는 나에게 효과적인 운동 방식입니다. 스워드 삼 번 카드는 상처와 고통, 그리고 그로 인한 치유의 과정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다이어트에 있어 정신적, 감정적 회복이 중요한 시점임을 의미하는데요. 다이어트는 단순한 체중 감량이 아니라 자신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때 효과적인 운동 방식은 자신을 압박하지 않으면서 꾸준히 몸을 움직일 수 있는 활동이 필요하겠네요. 예를 들어 걷기나 수영, 저강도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해소와 감정 조절을 위한 명상이나 심호흡 운동도 함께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일 수 있겠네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생기는 감정적 어려움을 다스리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카드의 선택입니다. 이번 카드는 이번 다이어트 도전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이어트 아이템이 무엇인지를 찾는 카드입니다. 영상에 표기된 가장 아랫줄의 카드들 중에 원하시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셋, 둘, 하나. 선택하신 카드의 해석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일 번 카드로 찾아보는 다이어트 아이템입니다. 완드 사 번 카드는 안정감과 균형을 상징하는 카드로 다이어트의 성공적인 진행을 위한 기초를 다지는 데 필요한 아이템을 나타냅니다. 이 카드는 자신에게 잘 맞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꾸준히 노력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는 요소들을 의미하는데요. 다이어트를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는 운동용 매트나 헬스밴드, 다이어트 식단을 추적할 수 있는 앱, 그리고 지속적인 동기부여를 도와줄 피트니스 tracker가 있습니다. 또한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아로마 테라피, 오일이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요가 매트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이런 아이템들은 일상에서 균형을 이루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완드 사 번은 기초적인 것들을 탄탄하게 다져 나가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므로 다이어트를 위한 기초 아이템을 꾸준히 활용하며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마지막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이 번 카드로 찾아보는 다이어트 아이템입니다. 악마 카드는 때때로 욕망과 유혹을 나타내며 다이어트를 하면서 마주하게 되는 유혹적인 상황들을 상징합니다. 이 카드는 자신이 현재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만 과식이나 게으름 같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를 해야 함을 암시하는데요. 이럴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이템은 다이어트의 유혹을 최소화하고 지속적으로 동기를 부여해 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 식사 기록 앱은 자신이 무엇을 먹었는지 정확히 기록해 유혹을 이겨낼 수 있게 돕고 건강한 간식을 준비해 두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또한 다이어트 목표를 시각화할 수 있는 보드나 다이어리도 악마 카드와 잘 어울리겠네요. 이를 통해 일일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체크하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자극을 주는 것이죠. 악마 카드가 주는 메시지를 잘 활용해 나의 다이어트 여정을 더욱 강하게 이어나가세요. 마지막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삼 번 카드로 찾아보는 다이어트 아이템입니다. 컵 에이스 카드는 감정과 직관을 중시하는 카드로 다이어트에 있어서 자기 자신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카드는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상징하며 다이어트 여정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유용한 아이템을 제시하는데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이템으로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명상 앱이나 힐링 음악을 추천합니다. 또한 영양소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은 음료인 허브차나 디톡스 워터도 컵 에이스 카드의 에너지를 반영한 아이템으로 좋겠네요. 이런 아이템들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주며 다이어트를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컵 에이스 카드가 알려주는 것처럼 나만의 내면의 힘을 믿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네요. 마지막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사 번 카드로 찾아보는 다이어트 아이템입니다. 펜타클 오 번 카드는 어려움과 부족함을 나타내며 다이어트와 관련하여 이 카드가 의미하는 바는 자신의 상황을 직시하고 물질적이나 정신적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한 노력이 필요함을 알려줍니다. 다이어트를 성공시키기 위한 아이템으로는 간단한 식사 계획과 저렴하지만 영양이 풍부한 재료들, 예를 들어 현미나 채소, 통곡물 등을 추천할 수 있겠네요. 또한 운동에 도움이 될 만한 도구로는 저항 밴드나 가벼운 덤벨 같은 기본적인 장비들이 좋습니다. 펜타클 오 번 카드가 말하는 핵심은 자신의 상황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꾸준한 노력과 실천을 통해 부족함을 채우는 것입니다. 이 카드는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지속적으로 신경을 써야 하는 상황을 잘 나타내고 그런 상황에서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도구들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네요. 마지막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오 번 카드로 찾아보는 다이어트 아이템입니다. 인내 카드는 꾸준함과 끈기의 중요성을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다이어트를 위한 아이템을 선택할 때 인내 카드는 바로 그 과정에서 꾸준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나 방법을 추천하는데요. 예를 들어 식사일지를 작성할 수 있는 앱이나 다이어트 트래킹 툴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지속할 수 있는 운동 도구인 스트레칭 밴드나 조깅 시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스마트워치도 유용합니다. 다이어트는 한 번의 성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노력해야 하는 긴 여정임을 인내 카드는 알려주는데요. 여기에 필요한 것은 바로 작지만 지속적인 노력입니다. 인내 카드가 강조하는 꾸준함을 지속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이템을 사용하고 그 과정에서 느끼는 작은 성취감들이 다이어트 성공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마지막 카드는 이번 영상을 마주하게 된 여러분이 지금 자신에게 던져야 하는 질문입니다. 메이저 카드 십칠 번 별 카드가 나오셨네요. 별 카드는 희망과 영감을 상징하며 다이어트와 같은 길고 어려운 여정에서 중요한 지침을 제공하는데요. 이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 자신에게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모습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는 목표를 분명히 하고 의지를 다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나는 이 과정을 즐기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통해 다이어트를 생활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별 카드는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도록 도와주는 카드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진정으로 무엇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여정에서 어떻게 자신을 유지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세요. 지금까지 나에게 맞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카드를 선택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순서로 카드들을 선택하셨나요? 댓글로 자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